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아, 오늘은 인사 안 해. 아무것도 안 해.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. 왜냐? 난 my life. 약간 데드풀 같은 남자 이환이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. 하고 싶은 거 해. 섹. 요즘 사실 제가 컴백 컨텐츠에 대한 압박만 받았지 뭐 제대로 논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나와서 놀고 싶어가지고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나왔어요. 왜요? 봐도 찍는 거에 만족해. <laughs> 아, 잠깐만. <laughs> 죄송합니다.
지랄 말고 인사나 해라.
<laughs> 안녕하세요, 이환이에요. 인사는 해야죠. 예의 범절이 어긋났네. 와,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무도 없어 길에 그냥. 여긴 어떤 곳이지? 어, 무서운 곳이라 가기 싫어요. 어, 이건 뭐야? 성인용품? 아, 저는 이런 더러운 데 싫어해요. 응? 어, 오. 와, 근데 진짜 심각한 게 보이세요? 다 폐허예요, 폐허. 원래 사람 많은 곳인데 동네가. 그래도 이 자유를 만끽하는 이환 아니겠습니까? 이것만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. 아, 이 소리까진 안 들려주려고 했는데 아, 급해서 안 되겠어요. 아우 씨. 아우 퍽 아, 아, 예. 반하셨다고요? 반하기 일르다고. 야래 야래다. 나의 마성의 매력을 보여줄 시간이 왔는데, 아, 오늘 진짜 여러 가지로 반하게 하네. 여성 팬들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오십, 육십 퍼센트대인데 여성 팬분들 지금 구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소리가 들려요. 아, 진짜 미치겠네. 말 안 나네. 진짜. 하, 신청곡 있어요?
오그라드는 노래 불러주세요.
오그라드는 노래는 저는 싫어합니다. 사실은 고민했었어, 네가 떠날까봐.
넌 나한테 요즘 변했대, 요즘 변했대.
하, 어떡하지? 아, 지금 그래프 올라가고 있는 거 보여요, 여러분? 저 혼자 있는데도 어떻게 이렇게 매력 덩어리지? 진짜? 어디 가도 이런 사람 못 봤어. <laughs> 어, 잠깐, 뭔 소리야? 뭔 소리지? 어? 아, 진짜 개빡치네. 이런 공공장소에서 이상한 애정행각을 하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이 소리는 누가 봐도 예, 개짓거리죠? 아, 진짜 정의의 용사 이환이 진짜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구나. 이거는 진짜 다른 사람들이 가만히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저런 소리 들으면서 솔로는 얼마나 마음이 아파. 아, 어쨌든 진짜 이런 개짓거리는 지랄해야 돼. 옛날 제 별명이 뭐였는 줄 알아요? 오지랖환이었어요. 아, 오랍환.
아, 잠깐만. 잠깐만. 동네 개카페야 지금. 잠시만요. 바오의 상징 목걸이까지 장착했으니까 바로 나가볼게요. 어? 왜 내가 나오고 있지? 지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죠. 아, 이상한 소리가 들려가지고 옆에서.
제 발을 밟아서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아, 그게 아니라.
발을 밟았다고요?
네, 아, 괜찮아?
여자친구세요?
네.
이상한 짓 한 거 아니죠?
아, 무슨 이상한 짓이에요.
여자친구분이 이쁘시네요.
나가야 돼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발을 뭐 밟을 수도 있죠. 예. 존나 세게 밟았나 보네. 옆방에서까지 들린 거 보니까. 뭐 밟으면 아프면 아프지. 사람이라도 많으면 말이라도 걸든가 뭐 하겠는데 뭐 오늘 아무것도 없어요. 오늘이 아니라 요즘이 아무것도 없는 건가? 내 매력을 보여줄 그럴 사람들이 없네요. 아, 항상 있지? 너희. 아, 쓴 걸 맨날 내가 왜 먹지? 다른 사람들이 술 좋아하는 것처럼 저도 커피가 땡기나 봐요. 아, 코로나 일단 조심하시고 제가 할 얘기가 있는데 요즘에 좀 영상 어때요? 진짜 저는 좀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고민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뭔가 재밌는 걸 찍기가 싫었어요. 그냥 혼자 노는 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준 건데 저 평소에 이렇게 찐따처럼 놉니다. 진짜로. 예전보다 노력한다고 노력은 하는데 여러분들이 어떤지 궁금해요. 그리고 무슨 컨텐츠가 좋은지 댓글로 좀 적어주실 수 있어요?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걸 제가 맞춰서 해야 되는 거니까. 요즘 여러분들 재밌게 해주려고 또 오, 더 오버하고 이런 것도 있어요. 가끔 근데 영상 보면은 불편한 애들이 살짝 있더라고요. 재밌게 오버하려다 보니까 실수를 간간히 하나씩 하는 것 같아요. 살짝만 이해 부탁드려요. <laughs> 제가 옛날 잘못에 대해 반성 안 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. 그냥 밝은 모습을 보여주고 여러분들 웃겨줘야 되는 게 직업이니까 항상 밝은 모습 보여주고 개구장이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, 뭐 옛날 모습들은 다 반성하며 계속 사는 거예요. 말 안 하고 티 안 낸다고 아무렇지 않은 척 한다 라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. 사랑하는 거 알죠? <laughs> 커피 좀 먹으면서 혼자 생각해보고 내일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, 카메라가 잘 봐요. 이거를 확대하면 뭔지 맞춰보세요. 동물학대.